오늘은 열왕기상 십일 장을 중심으로 솔로몬 왕의 타락과 죽음을 같이 우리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처음 출발과 마지막 마무리에 따른 삶의 유형을 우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처음 출발은 나쁜데 마지막이 좋았던 사람. 그리고 둘째는 처음도 좋고 마지막도 좋은 사람. 세 번째는 처음은 좋았는데 마지막이 나빴던 사람. 물론 두 번째 유형의 삶을 살면 제일 좋을 것입니다. 처음도 좋고 마지막도 좋은 인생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매우 드물다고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 번째 유형의 삶을 성찰하게 될 것입니다. 솔로몬 왕이 바로 이 세 번째 유형의 삶, 처음은 좋았는데 마지막이 안 좋은 삶을 산 사람에 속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는 저 유명한 다윗을 아버지로 그 아버지의 아들로 인생의 출발을 시작합니다. 우리말로 말하면 금수저 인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그는 왕위에 오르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지혜의 복과 함께 그가 구하지 아니했던 부귀와 영광까지 누리게 되었습니다. 성전을 건축하여 하나님께 봉헌한 믿음의 왕이기도 했습니다. 자기 나라뿐 아니라 이웃 나라들이 부러워할 힘과 권세 그리고 부요함을 누리며 문자 그대로 해가 지지 않는 평화로운 나라의 통치자로 인생의 대부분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는 인생의 말년에 갑자기 타락한 인생으로 추락해버립니다. 더 이상 그는 믿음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부도덕한 우상 숭배자로 변신합니다. 그리고 그가 통치하던 나라를 둘러싸고 적지 않은 대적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더 이상 그의 나라는 평화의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향하여 진노하시게 되었습니다. 십일 장 구 절을 보겠습니다. 십일 장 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
자, 십일 장 십사 절 말씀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그는 왕의 자손으로서 에돔에 거하였더라. 이제는 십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시니. 이제는 십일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내우외환이라는 말이 있죠. 안의 걱정, 바깥의 환난. 안에도 밖에도 어려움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안에서 밖에서 대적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은 그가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을 통치한 지 사십 년 만에 세상을 떠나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무엇이 솔로몬 왕을 이렇게 추락하게 만들었을까요? 그의 말년의 비극을 우리는 잠시 추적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의 생애의 변신이야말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을 연상하게 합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상기하게 만드는 인생, 그것이 바로 솔로몬의 인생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무엇 때문에 솔로몬 왕은 타락했을까요? 첫째로 그는 가장 큰 사랑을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본문 일 절을 보겠습니다. 본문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왜 이렇게 많은 여인들과의 사랑에 빠졌을까요? 그것은 열왕기상 삼 장 삼 절의 말씀을 우리가 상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삼 장 삼 절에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이것은 솔로몬 왕의 등극 초기예요. 초기에 솔로몬의 가장 큰 사랑, 그 사랑은 여호와 사랑, 야훼 하나님 사랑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런데 어느새 이 가장 큰 사랑, 최고의 사랑을 그는 망각하기 시작하자 그를 에워싸고 있던 수많은 여인들과의 인간적 사랑에 탐닉하고 몰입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솔로몬의 우상숭배의 시작이기도 했습니다. 우상숭배가 뭘까요? 우상숭배의 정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무엇에 대한 경배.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죠. 물론 고대의 왕들은 자기 주변에 적지 않은 여인들을 왕비로 삼고 있었던 것이 왕들의 관례였습니다. 하지만 솔로몬 경우에는 한두 여인 혹은 몇 명의 왕후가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몇 명이에요? 솔로몬의 왕후가? <laughs> 본문 삼 절입니다. 본문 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왕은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몇 명? 천 명. <laughs> 솔로몬도 힘들었을 거예요. 천 명 관리하려면. 네, 이 천 명의 여인들이 솔로몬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과의 사랑의 유인은 왕의 가장 큰 사랑, 하나님 사랑을 망각하게 만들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여러 왕비를 둔 배경에는 솔로몬의 권력의 욕구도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여러 나라의 왕비를 둠으로써 그 여러 나라들과의 정략적 관계를 맺고자 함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더 많은 왕비를 둔다는 것은 더 많은 나라들과 정치적 관계를 갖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여인들이 솔로몬 곁으로 오면서 그들은 자기들이 그동안 섬겨온 우상신들을 함께 가지고 왔던 것입니다. 솔로몬은 처음에는 이런 우상신에게 전혀 관심을 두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잘 나갈 때는 우상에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서서히 식기 시작하면서 솔로몬의 마음속에는 이런 우상에 대한 호기심, 관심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의 발단이었습니다. 물론 저는 솔로몬이 완전히 여호와 하나님을 저버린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호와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고, 이렇게 아마도 그의 우상숭배는 시작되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절 말씀이 증언하고 있는 우상숭배의 시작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아, 이런 말씀을 잘못 읽고 성경은 국제 결혼을 금지했다, 이렇게 읽으시면 안 돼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국제 결혼을 반대한 적이 결코 없습니다. 국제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많이 나왔어요. 성경이 반대한 것은 이런 이방 여인들과의 통혼을 통해서 우리가 우상숭배에 빠지는 것, 하나님을 떠나가는 것, 그것을 경계한 것입니다. 사 절의 증언을 보세요. 본문 사 절 다 같이 시작. 솔로몬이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솔로몬이 늙을 때 시작된 현상이에요. 자, 육 절 보세요. 이어서 육 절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라고 고발합니다. 이어지는 칠 절까지 보세요. 칠 절 시작. 모압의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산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으며. 여러분이 예루살렘에 가시면요, 이제 한복판에 과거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던 곳, 지금은 이슬람의 성전이 세워져 있는 그 장소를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언덕산을 가리켜서 우리는 성전산 이렇게 부릅니다. 그 성전산에 솔로몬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성전을 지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성전이 있는 성전산 바로 앞산, 바로 앞산이 유명한 감람산이에요. 올리브 마운틴이에요. 자, 감람산에 거기에다가 솔로몬이 모압 신을 위한 신전을 짓고 암몬 신을 위한 우상의 신전들을 그 앞산에다가 세웠던 것입니다. 솔로몬 왕은 마침내 제칠 계명뿐만 아니라 제일 계명, 제이 계명도 다 범한 자가 된 것입니다. 우상숭배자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우리는, 여러분과 저는 과연 다를까요? 우리는 과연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경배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 섬기지만 하나님과 함께 돈도 섬기시고 권력도 섬기시고 내 속에 감추어둔 욕망도 하나님과 같은 비중으로 섬기고 있는 것은 혹시 아닐까요? 이것이 첫 번째 솔로몬의 타락의 원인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이 증거하는 솔로몬 타락의 원인, 두 번째는 자신이 강조했던 마음 관리에 실패한 때문입니다. 다 같이 따라서 하십시다. 마음 관리 잘합시다. 옆에 사람에게 한번 해보세요. 다 같이 시작.
자, 솔로몬이 전성기에 기록한 책이 잠언이라고 그랬죠. 잠언. 잠언의 한 말씀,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다 같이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자, 여기 잠언 이십삼 장 칠 절에서 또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계속 읽어요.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다시 말하면 솔로몬은 무엇보다 자신의 마음의 청지기, 마음을 잘 관리할 것을 지속적으로 권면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에서 지금 어떤 사건이 일어나고 있어요? 솔로몬이 그의 첫사랑 하나님 사랑에서 멀어지고 이방 여인들과의 사랑의 유희 속에 빠지기 시작하자 자신의 마음이 흔들리고 방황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악한 자 사탄은 그런 기회를 놓치지 아니했습니다. 자, 이 절의 경고에서 본 것처럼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을 따르게 하리라 한 그 사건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삼 절의 경고대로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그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사 절의 증언처럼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더라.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구 절을 보겠습니다. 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이 비극이 일어난 거예요. 마음 관리에 실패한 때문입니다. 마음 관리. 자, 솔로몬이 그래서 우리에게 마음을 지키라고 하면서 말씀했던, 자, 왜 마음을 지키느냐? 그 이유는 생명의 근원이 여기에서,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살아있음을 표현하는 중추적 기능, 그것은 우리의 마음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가장 큰 사랑을 명령하시면서 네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 네 뭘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최근에 우리들은 단체 사진을 찍으면 꼭, 꼭 이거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트 표시를 요즘은 꼭 하더라고요. 사랑은 우리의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을 알고 있어요. 또 사랑은 우리의 마음에서 자라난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믿음도 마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보시면 한번 읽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뭘로 믿어요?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한다 그랬어요. 신앙 고백은 입술로 하지만 신앙의 시작은 마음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느 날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우리의 마음속에 영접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 삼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예수님이 어디 계세요? 우리 마음에 거하신다고. 마음에 계신다고. 자, 그는 또한 우리에게 세상 근심, 염려, 걱정 다 주께 맡기고 기도와 간구의 삶을 살아가면 약속하십니다. 어떤 약속을 하십니까? 빌립보서 사 장 칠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음 관리가 중요합니다. 마음 관리에 실패할 때 솔로몬은 더 이상 하나님의 지혜로운 청지기가 아니었습니다. 솔로몬의 타락, 솔로몬의 추락, 그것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주께 드리지 못하는 순간 솔로몬은 더 이상 지혜로운 왕도 아니었습니다. 마음을 주께 드리는 결단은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을 때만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신앙에 들어간 다음에 날마다, 아니 매일매일의 삶에서도 우리는 지속적인 선택을 하며 살아야 합니다. 예수 믿을 때만 예수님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에요. 날마다 예수님을 선택해야 돼요. 날마다 마음을 주께 드리는 선택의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솔로몬의 타락의 비극, 추락의 비극은 바로 저와 여러분의 비극, 우리의 비극일 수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그에게 필요했던 마음의 관리, 그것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우리에게도 필요한 마음의 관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옆에 있는 사람에게 마음 관리 잘 합시다. 옆에 사람에게 해보세요. 시작. 네. 솔로몬의 타락의 세 번째 원인, 셋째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지 못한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킵시다. 옆에 사람에게 시작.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킵시다. 자, 이 솔로몬 왕이 마지막 비, 비극적인 장을 이제 자서전으로 기록하면서 또 열왕기상의 기자는 본문에서 그가 그의 부친 다윗과 같지 못했다, 이 점을 역설합니다. 사 절의 하반부의 말씀을 보세요. 사 절 하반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이렇게 증언합니다. 육 절 말씀도 보겠어요. 다시 육 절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기 성경의 기자가 솔로몬의 말기의 인생을 증언하며 다윗을 말하고 있는 이유, 사실은 다윗이 하나님과 언약할 때 그 아들 솔로몬의 번영이 그 언약 안에, 약속 안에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죽어가면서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남긴 마지막 유언을 기억하시나요? 열왕기상 이 장 이 절과 삼 절, 다윗의 마지막 유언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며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아멘. 이게 유언이에요. 솔로몬을 향한 다윗의 유언이었어요. 그러나 다윗의 유언 혹은 다윗의 언약처럼 그 아들 솔로몬이 살아가기를 거부하자 하나님은 별수 없이 마지막 심판의 선언을 내리십니다. 그것이 본문 십일 절이에요. 자, 본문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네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네, 이런 언약을 지키지 못한 실패의 비극, 이 비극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솔로몬이 죽은 후에 이스라엘이 두 쪽이 나요. 남과 북으로 갈라지죠. 북쪽에 열 지파 이스라엘, 남쪽에 두 지파 유다 왕국으로 분열됩니다. 그리고 끝내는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망하고 남쪽 유다는 바벨론에게 망하는 비극을 초래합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람 사이의 약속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과의 약속 얼마나 중요할까요? 여러분의 성경은 그냥 책이 아니에요. 약속의 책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언약의 책입니다. 그리스도 오기 전에 하나님과의 약속, 그게 구약이에요. 구약. 또 신약은 그리스도 오신 이후의 약속, 그것이 바로 신약이고 성경은 약속의 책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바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살아가는 언약의 백성들, 약속의 백성들입니다. 솔로몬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그분의 약속에 성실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솔로몬의 마지막, 솔로몬의 최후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런 생각 해보셨어요? 솔로몬은 과연 구원받았을까? 제가 성도들에게 곧잘 받는 질문 가운데 솔로몬은 천당 갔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과연 솔로몬은 죽음 이전에 회개의 기회를 가졌을까요? 자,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 이하 십오 절이 이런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솔로몬에 대한 희망의 빛을 보여주는 성경의 증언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 이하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십사 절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랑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십오 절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이 사울에게는 다 뺏어가셨어요. 마지막에. 나 솔로몬은 그렇게 다 빼앗지는 아니하겠다. 그래서 이 말씀에 근거해서 많은 성경학자들은 솔로몬 왕이 죽음 전에 다시 회개의 기회를 갖고 그의 마지막 기록을 남겼다. 그가 마지막 기록으로 남긴 성경이 바로 뭐예요?
지난주일 설교를 잘 들었어야죠. 전도서예요. 그게 바로. 그게 바로 전도서인 것입니다. 비록 솔로몬 왕이 전도서 전체를 기록하지는 않았다 할지라도 전도서에 솔로몬의 마지막 고백이 들어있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렇다면 솔로몬의 마지막 인생 결산은 정말 무엇이었을까요? 솔로몬은 마지막 인생을 어떻게 결산했을까요? 그건 다음 주일에 계속됩니다. To be continued. 기도하시겠습니다.